샬롬 친구들 안녕. 우리 이제 성경학교가 육 일 앞으로 다가왔어요. 조금 있으면 십오 일 날 친구들 집에 복음상자가 띵동 하고 도착할 텐데, 오늘은 선생님이 친구들이 먼저 받아보기 전에 복음상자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자가 도착했어요. 짠! 어, 상자를 열었더니 맨 처음에 전도사님이 친구들 보고 싶어서 편지를 썼네. 편지는 엄마한테 읽어달라고 하세요. 그 다음 한번 볼까? 어, 여기 일 번 공과라고 있는데 이거는 퍼즐 같아요. 자, 두 번째 뭐가 있나 한번 볼까? 이 번 공과는 어, 북 만들기 같은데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삼 번 공과는 어, 오, 무슨 과학 실험인가 보다. 컵도 있고 무슨 용액도 있어요. 사 번은 하얀 액자에다가 뭐 그림 그리는 건가? 자세한 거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세요. 뒤에 색 읽기도 있네. 색 읽기. 자, 그 다음 오 번은 어, 팔찌 만들기인가 봐. 너무 예쁘겠다, 그쵸 친구들? 그 다음에 육 번은 비석이랑, 와, 친구들 머리에 쓸 수 있는 왕관도 들어있네요. 요 자세한 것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한번 보자. 또 뭐가 있는지 계속 나오네. 아, 이거는 오, 공까지네. 예쁨티비 공까지인데 친구들이 영상을 보고 색칠 공부도 하고 하는 건가 봐요. 엄마하고 함께 해보세요. 그 다음에 또 있네, 또 있어. 어, 무거워라. 어, 무거워. 오, 맛있겠다. 친구들 좋아하는 간식도 있어요. 이렇게 많이. 어, 상자가 끝이 났나? 어, 아니네. 엄청 큰 게 하나 또 들어있네. 선생님이 한번 꺼내볼게요. 아이고, 무거워라. 헉, 우와, 친구들 기념 선물도 있어요. 친구들 요거 받아서 포장지 잘 뜯어봐요. 뭐가 있는지. 자, 이렇게 놓고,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네. 자, 이거는 모든 상자에 들어있는 건 아니고 어, 우리 친구들 여섯 명 친구에게만 주어지는 행운권인데요. 받은 사람은 브이아이피 카드가 붙어있고 안에는 뭐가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알겠죠? 자, 친구들 선생님이랑 여기까지 어, 박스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봤어요. 헉, 많이 기대되죠? 우리 어, 육 일 뒤에 만나요.